Okay. 저녁에 어쩌면 네. 일을 저녁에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. 공연 네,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네. 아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주말을 마무리하는 공연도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 아 저희가 이제 주말 뭐예요? 한번 만져봤어. <laughs> 주말 어, 특집. 어 네. 하기다 <laughs> 주말 특집 만두를 할 건데요. 아 이거는 주말 특집입니다. 일요일 특집 주특만 그런 오, 오. 네. <웃음> <웃음> 내일이 월요일이잖아요. 월요일을 거부하는 마음을 잔뜩 담아서. 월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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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내순하고. 아! 네. 만두. 주말 특집 만두. 우뚝만. 주특만. 주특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아까 만두 보셨죠? 다른가요? 어, 근데? 아! 파국사 좀 거부하는 마음을 강력하게 담은 그 여기가 담겨있는 아, 네, 그 차이점이 있어요. 여기 담아주시면 됩니다. 그 강력한 염원을 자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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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저희 치친에게 먹였던 만두 같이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친구같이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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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다가 중간에 다, 다 같이 흔드는 타이밍이 있어요. 반짝반짝이 흔드는 거죠. 어, 반짝반짝, 반짝반짝. 겠습니다. 이것도 강력한 영혼을 담아서 다 같이 흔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주특만. 주특만 가겠습니다. 자, 시간이죠. 목에 강렬을 키스 당했어요 아, 조심해요. <laughs> 조심해, <감사합니다>. 자, 내가 태양도 뽀뽀기 실이야 알까요? 예. 감사합니다. 제가 월요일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월요일에 요잘 보내시고. 오늘 <되세요. 감사합니다. 웃음> 형성희병이랑첫 공이잖아요 그렇죠 <laughs> 첫 공이에요 첫공첫공 아, 네, 교환이 형첫공 저희가 그러면, 네. 지금 한달 됐나요? 두달 됐나요? 두달 됐죠 두달 만에 첫공 네, 사실 원래 있었는데 그 그지. 네, 형이 아프셔가지고 어, 미안해요 네, 사과 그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여기서 꼭 찍을 필요는 없죠? 아죄송합 <laughs> 네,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이거 해야 돼요 뭐? 아네 이거를 되게, 아, 교환이 여기까지 간다? 특별한 날엔 무조건 해야 돼 지원이까지 갔어? 완전 다 돌아 이제 팀마다. 아니요. 전 몰라요. 아 몰라. 개원 형 맨날 안 해가지고 제가 오늘 아, 진짜. 진짜... 그럼 여기가 아니지 밖이야? 음. 어. 이막이 <laughs> 반을 끌어낼 수 있는 이 예능 <laughs> 말한마디로. 총이 없다 지금. 뱉고. <laughs> 나도 아까부터 배워서 하면 되지. 되지? 네. 형, 저 어디까지 아세요, 형? 저요. 원. 네, 네. 원. 원동자에는 원을 원이요. 2 동장 2네투투이 이상하게 항상 제가 알려주게 되더라고요. 저번에 제가 누누 석진이 그거 알려줘. 제가 왜 알려주게 우와, 잘하고 제가 잘하고 있어. 저번 그렇지 계속 쭉네 좋습니다. 다투 동장에 투와 두 되고 3에서는 돌면 돼요. 쓰리 삼동 쓰리 동장 쓰리 그리고 사 동장에서는 이렇게 하트 4 아, 동장 하트를 주시고 5 동장에서는 오. 이야 <목소리> 어, 그래 그래도 <laughs> 네그래도 돼요 그리고 6어 개념 6번이이것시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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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에서는 이것도 이것도 이 그렇지. 것도이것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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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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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이것도 이것도 이이이렇게 아, 어, 그게 또 이렇게, 네. 그렇게 바뀌었어? 어, 원래 이거였는데? 뭐, 어, 좀, 그래, 알았어. 좋았 와, 전 됐구나. 오케이. 이렇게 서로 길을 이렇게. 7, 7까지 알아야 7까지만 하자. 네, 오케이, 좋습니다. 뭘, 뭐야, 아, 거 자, 그러면, 바로. <laughs> 교원이니까 네. 교까지 해야지. 8! <laughs> 8은 그. 승현이 형이랑 친하잖아. 승현이 형 성대모치도 한 번. <laughs> 방은 형 뭐라고 하지? <하냐>? 맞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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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아, 8. 8시계못돌려나안 들었어. 아니야, 마이크 없이. 아, 예. 아. 오케구 어, 그 몰라. 네. <laughs> 구 아, 아, 나 알아. 어? 뭐? 구구콘. 구구콘. <laughs> 네. 새로운 역사를 <웃음> <웃음> 그러니까 이걸 왜 자꾸 해 <laughs> 오케이, 봅시다 오케이, 까지 하고 가자. 여까지 네, 그 그다음에 점프 이건 알지? 네. 점프. 경원이안 해봤어? 아, 네, 네, 미리미리 네, 너무 네. 공부 좀 하고, 너무 가르치고 좀 이런 거 야, 어디서? 최선 아, 시절하게... 죄송합니다 이제 아, 가자면 따로 모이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자, 갑시다 네. 준비. 시작. 원 동작, 투 동작, 세 동작, 사 동작, 오. 칠칠이 동자.